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때 하나님의 선함 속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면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시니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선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선한 행동을 하게 되더라 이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니까 선한 모습이 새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악이 강한 것 같죠? 성질 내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죠? 하나님은 반드시 선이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패배시키시고 선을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케 하세요. 여러분, 선에 속해져 있기를 축원합니다. 선이 약해 보이고, 선이 때로는 무력해 보이고, 선이 때로는 힘이 없어 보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